투자마스터즈 이공이오 해외 주식 챔피언 리그 우승자 무려 일억 상금의 주인공 비폭스님 모셔봤습니다.
그거보다는 조금 더 작은 생각할 것 같고요. 뭐 퍼센티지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가차없이 자르는 편이고, 이번 대회는
네.
정도 달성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블티비 핫이슈의 인물을 만나서 대화 나눠보는 시간이죠. 삼전 사기, 포기를 모르는 도전으로 정상에 우뚝 서신 분입니다. 투자마스터즈 이공이오 해외 주식 챔피언 리그 우승자 무려 일억 상금의 주인공 비폭스님 모셔봤습니다. 비폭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필명이 비폭스요. 비폭스라면 어떤 의미가 있는 이름일까요?
아, 이게 어릴 때부터 되게 쓰던 닉네임인데, 원래는 이제 뭐 파란색 여우라는 의미의 블루 폭스였는데, 네, 아무래도 너무 길고 좀 쓰기 불편하다 보니까 앞에 그냥 B만 따가지고 그냥 비폭스 이렇게 쭉 사용하게 됐고요.
네. 네. 아, 블루폭스. 네. 네.
사실 뭐 어릴 때 지은 거랑 그렇게 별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어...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 투자마스터즈가 뭐냐라고 묻는 시청자분들 계실 수 있을 텐데요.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사월 십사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총 팔 주간 국내 거주 개인 고객을 대상으로 국내 주식, 또 해외 주식 리그로 나눠 투자금에 따라 백만 원 이상이면 챌린지, 또 오천만 원 이상이면 챔피언으로 배정해 실전 투자 성과를 겨루는 리그전이었는데요. 이번에 총 참가자만 이만 명에 육박하면서 정말 뜨거운 열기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중 해외 주식 또 챔피언 부분에서 우승을 하셨잖아요. 대체 수익률을 얼마나 기록하신 걸까요?
이번 대회는 약 이백십이 퍼센트 정도 달성했습니다.
네. 어, 먼저 이백 퍼센트 수익률 축하 한번 드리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laughs> 주변에서 축하 좀 많이 받으셨죠?
감사합니다. 근데 그 이제 보통 대회 같은 걸 하게 되면은 주변에 아, 나 이번에 대회 참가한다 이런 식으로 많이 하-, 얘기를 하고 참가를 하는 편인데, 이번에 꼭 일 등을 하겠다라고 말했는데 어떻게 대회 초반부터 쭉 잘 돼가지고 되게 축하 많이 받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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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laughs> 일 등이 제 일종의 버킷리스트였거든요. 지금까지 대회를 참여하면서 사 등 한 번 하고 이 등 한 번 했거든요. 일 등이 되게 바래왔던 건데, 근데 이번에 일 등을 했잖아요. 상장을 받고 이제 사진 찍어서 주변에 자랑도 하고, 그다음에 집에 이제 제 트레이딩 데스-, 데스크가 있어요. 거기 뒤쪽에 보면 탁자 있는데 거기에 잘 펼쳐서 올려놨습니다.
본격적으로 투자마스터즈 이공이오에 대한 질문을 좀 해볼까 합니다. 사실 이제 단기 투자를 하고 계신 입장에서 시간을 빼서 대회에 참여한다는 게 정말 어려운 결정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대회에 참여하게 되신 결정적인 계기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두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하나는 지난 대회 때도 제가 계속 순위권에 한 대회 중반까지는 유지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중반에서 일 등을 잡, 잡으려다가 무리하게 좀 예, 트레이딩 하다가 실패하는 바람에 지난 대회가 좀 아쉽게 날아갔거든요.
아, 무리하게 좀 하셨구나. 네. 아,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회는 꼭 일 등을 해보자라는 이유도 있었고, 또 이제 항상 평상시와 같이 트레이딩을 하는 것보다는 뭐 하나의 계기가 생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딱 타이밍 좋게 대회가 열려가지고 그래서 아, 또 하나의 내 계기를 만들어 보자는 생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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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정말 바람대로 우승을 거머쥐게 되셨습니다. 사실 또 우승하신 부분이 해외 주식 챔피언 부문이에요. 원래 해외 주식에 관심이 많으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국내 주식은 아무래도 뭐 거래할 때 상한가, 하한가 혹은 다른 이제 거래에 대한 규제들이 많은데, 이제 그거에 비해 이제 해외 주식은 너무 변동성이 심할 때 걸리는 서킷 정도 말고는 자유로운 부분이나 아니면은 많은 거래량 이런 부분이 더 해외 주식을 저에게 이끌었던 것 같아요.
많죠. 어, 보통은 이제 해외 주식을 왜 하세요라고 하면은 이렇게 튼튼하게 올라가는 그룹이기도 하고 꾸준하게 우상향한다 이런 의미로 해서 안정성을 꼽기도 하거든요. 근데 상한가 제한폭이 없어서 시작했다라는 말은 정말 조금 다른 답변인 것 같아요. 역시 우승자다운 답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이렇게 종목을 선발을 하다 보면 해외 주식에서도 좋은 종목도 굉장히 많이 가져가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좋은 종목들을 선발하는 기준이 어떻게 될까요?
매 시간마다, 그러니까 매일 매주 뭐 다 다르잖아요, 분위기가.
네. 그쵸.
뭐 언제는 뭐 트럼프가 이런 말을 해서 이런 섹터에 돈이 몰리고, 또 언제는 또 다른 이슈들 때문에 섹터별로 막 돈이 몰리는 때가 있어요.
네.
이제 그게 섹터별로 보다 보면은 이 회사가 정말 매출도 괜찮고 실적도 다 괜찮은데 이제 그 섹터에 돈이 안 돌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되게 눌려있는 주식들이 많아요.
네. 네.
이제 그런 종목을 선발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섹터별로 돈이 도는 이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이 섹터에 나라에서 지원금을 해준다, 규제가 풀렸다든가 하는 그런 이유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이유들이 들어오는 종목들이 있고, 사실 걔네가 이제 그 섹터의 대장주라고들 표현하잖아요.
그쵸. 음. 네. 네. 네.
그 대장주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번에 이제 대회를 참여하면서 원래 본인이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투자 전략보다 새로운 전략이 좀 필요했을 것 같은데 대회할 때 중점적으로 뒀던 투자 전략이 있을까요?
이게 제가 지난 대회 때 실패했던 부분이 하나가 이제 약간 욕심을 내는 부분이 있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주식 하나 선택하고 만약에 제가 상방이 뭐 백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그 전 대회에서는 백을 꼭 다 이득을 보고 나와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거래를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제 조금 먹더라도 안전하게 해서 이 대회는 꼭 우승을 해보자.
어, 욕심 많이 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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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의 강박이 좀 있었네요. 음.
그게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이번엔.
음. 굉장히 잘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손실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손실을 만약에 경험하게 된다면 어느 기준으로 아, 이건 손절해야겠다 하시나요?
보통 주식을 진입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유가 없는 진입은 안 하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호재를 보고 들어갔는데 알고 보니 이 호재가 아니었다 라던가 아니면은 뉴스가 거짓이었다든가 이제 그런 식으로 뜰, 뜰 때는 진짜 뭐 퍼센트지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가차없이 자르는 편이고, 제가 들어간 종목에서 제 전체 시드 대비 일정 퍼센트가 손실이 나거나 그러면은 뭐 아직 재료가 남아 있다든가 해도 가차없이 좀 자르는 편이긴 해요.
네. 그쵸. 네. 음. 네. 음. 네. 음. 어, 그런 부분에서는 좀 명확하게 기준이 있으시네요. 근데 사실 이렇게 말씀만 들어보면 그냥 승승장구하셨을 것 같은데, 아, 이렇다 할 위기 있었을까요?
음,
아, 이건 좀 힘들었는데 약간 이런 거. 네.
매일매일 퍼센트를 뭐 작게는 일, 이 퍼센트, 많을 때는 하루에 십몇 프로씩 쌓아가면서 대회를 계속 이어가고 있었는데, 공교롭게도 대회 시작 시점이 이제 트럼프의 관세 관련 언급들로 인해서 정말 딱 저점에서 대회가 시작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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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대회 초반부터 레버리지 이티에프 같은 거를 쭉 가져가시는 분들이 저를 되게 맹추격하셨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제가 아, 한 백사십 퍼센트 정도면 일 등 하겠지, 아, 이 정도면 못 따라오겠지 했는데 이제 계속 아래서 많이들 치고 올라오시고 거래 내역을 볼 수가 있거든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십 분 delay가 있기는 한데 그 delay를 계속 확인해 가면서 이 이 등분이 일 등의 자리를 노릴 건지 아니면은 포기할 건지, 왜냐면은 이 등이 따라오면 저도 도망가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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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그 마지막 삼 일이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먼저 더 나가셔야죠. 다른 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나요? 십 분 정도 delay 된다고는 말씀하셨는데.
그 사람이 체결한 종목이랑 개수가 보이거든요. 이 사람이 얼마에 샀고, 아니 팔았다, 아니면은 지금 이 종목의 가격을 봤을 때 얼마의 수익을 내고 있다를 얼추 파악할 수는 있거든요.
음. 음.
이제 그 사람의 수익률이나 아니면은 그 사람이 가진 자산 이런 건 공개가 안 되지만 그래도 그간에 거래해왔던 기록들이 있으니까 아, 이 사람은 얼마 정도를 굴리고 있, 있겠구나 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계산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원래 투자를 본업으로 삼고 계신가요?
아니요, 이제 원래는 이제 제가 일반 직장인이었는데 운 좋게 하다 보니까 투자 쪽에 더 깊게 관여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사실상 직장 생활은 약간 이제 뒷전으로 밀어두고 휴직을 한 상태고 거의 전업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주식을 시작한 게 결혼 이후거든요. 결혼하기 전에는 이제 주식으로 생활비만 좀 더 벌어보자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는데, 근데 거기서 이제 하다 보니까 좀 잘 되고, 그러면은 일정 금액을 모아보자, 그러면 내가 회사를 퇴사해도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겠다 싶은 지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또 운 좋게 그게 금방 달성이 돼가지고 회사를 퇴사하게 되었습니다.
어, 수익의 비결이 정말 궁금한데 본인만의 투자 스타일이나 약간 비결이 있을까요?
보통 많은 주식 하시는 분들이 이제 주식을 이렇게 사놓고 쭉 가져가는 식으로 많이들 거래를 하시는데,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단타 치는 사람인데 아무래도 이제 하루도 안 빼놓고 계속 이제 시장에 참여하면서 그날그날 무슨 이슈가 있는지 트래킹하면서 거래를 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장기 투자 뭐 이렇게 하죠. 음, 음, 네. 음, 성공 투자를 위해서 하루 루틴이 어떻게 되는지 이것도 정말 궁금합니다.
주로 이제 국내 주식이건 해외 주식이건 똑같이 장 열리고 한 삼십 분, 한 시간 사이가 제일 볼륨이 많아요.
네. 음,
주로 그때 거래를 하려고 하는 편이고, 아무래도 장 초반, 그러니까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공팔 시 삼십 분 정도부터 한 열 시까지는 최대한 보려고 하고, 십칠 시에 또 미국 주식 프리장 시작하는데 그때 잠깐 보다가 서머타임 기준으로 이십 시부터 이제 미국 주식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십 시부터 이제 장 열리기 전까지 이십이 시 삼십 분까지는 최대한 자리에 앉아 있고, 그다음에 장 열리고 나서 한 1시간 정도는 최대한 좀 집중을 하고, 그 뒤로는 이제 그날그날 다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단타 거래를 하시다 보면 큰 수익을 얻기도 하지만 리스크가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이런 막 힘들었던 부분이 있을까요? 아, 리스크 이거 어떡하지?
음.
이러면서.
요즘에는 뉴스 매매를 주로 하게 되는데, 뉴스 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이 뉴스가 진짠지 아닌지, 이 뉴스가 이 기업의 얼마짜리인지에 대한 판단을 되게 빠르게 해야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그 뉴스에 대한 판단을 잘못했을 때 좀 크게 손실을 보기도 하고 뭐 그러기도 하죠.
네. 네. 그쵸. 빠른 응대를 하셔야죠. 네. 네. 음.
이제 이십삼 년 사월쯤에 이제 엔비디아가 실적이 엄청 좋게 나오면서 엄청 올랐었거든요. 시장이 진짜 폭발적으로 올랐는데, 거기서 제가 이거는 말이 안 된다, 더 오를 수 없다라는 이제 오판을 하고 숏을 진짜 엄청 큰 규모로 잡았었어요. 지금은 그 정도 규모로도 못 잡을 정도로 크게 규모로 잡았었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벌었던 돈에 진짜 엄청 큰 퍼센트를 잃어가지고 남아있는 돈이 아직 그래도 꽤 큰 돈인데도 불구하고 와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게 일상생활도 손에 안 잡히고, 당연히 그때는 이제 회사를 아직은 좀 다니고 있을 텐데 당연히 회사 일은 회사 일대로 안 되고, 근데 제가 힘들어봐야 사실 세상은 달라지는 게 없잖아요. 제가 잘해도 모자랄 판에 제가 힘들어하고 있으면 답이 없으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이겨냈습니다.
그런데 이 기간 모두 케이비증권을 이용하셨어요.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주식 처음 시작할 때부터 쭉 이용해 오기도 했고, 인터페이스가 가장 제 손에 익기도 하고요.
네. 네.
시가총액이 진짜로 막 백억, 이백억짜리 주식들도 거래를 하게 되거든요.
네. 네.
다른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종목에 매수매도 제한이 걸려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음.
케이비증권은 진짜 매수매도가 막힌 종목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거래하면서. 그 부분이 좀 케이비증권을 더 이용하게 만드는 점이 아닌가.
음. 나에게 딱 천만 원이라는 시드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투자를 하실 건지 궁금한데, 초보 투자자를 위한 꿀팁이 있다면?
지금 천만 원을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종목 한 두세 개 확실한 걸로 정해놓고, 많이도 말고 두세 개 정도 정해놓고 그걸로 투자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두세 개? 음.
아무래도 천만 원에서 당연히 더 큰 돈을 벌고 싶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대형 지수 상품이나 남들이 다 하는 뭐 구글, 애플 이런 거는 아무래도 상승폭을 많이 바라보긴 어렵잖아요.
네. 그쵸.
그거보다는 조금 더 작은 중형주들을 생각할 것 같고요. 국가에서 밀어주는 사업들이 사실 upside가 되게 크거든요.
음.
그런 쪽으로 투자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똑같은 매매를 하면은 그 상황에서 절대 벗어날 수가 없거든요. 더 발전하려고 노력하고 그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계속 세상은 발달하고 제자리에 있으면 계속 도태되는 거니까 계속 더 열심히 노력하는 수밖에 없다.
마지막으로 우리 비폭스님의 최종 목표는 무엇일까요?
제가 어디 회사에 소속된, 회사에 소속된다든가 아니면 뭐 제가 회사를 차린다든가 뭐 그런 큰 꿈들이 있을 수 있겠죠.
음, 네. 어, 어, 네. 회사를 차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약간 입사 지원서를 한번 <laughs> 넣어보고 싶은데요.
다른 대회에서도 더 일 등을 해보는 게 목표지 않을까. 그게 마치 제 저를 자신을 증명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또 재밌기도 하고요. 동기부여도 되고.
다음 투자마스터즈 대회에서도 우리 비폭스님이 꼭 상단에 오르셔서 제가 한 번 더 인터뷰를 좀 자세하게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진솔하게 말씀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